아니야.
민찬아, 이거 다 엄마 거잖아.
나는.
엄마 거 언제 이렇게 다 해놨어?
그것도 흘리지도 않고 벽에
아니야.
이거 누구 거야 그럼?
응.
민찬이 거야? 다 민찬이 거야? 어, 그래.
그거 엄마 립스틱인데.
응.
엄마 거야. 아저씨, 엄마 거예요.
응.
엄마 돌려주세요.
아니야. 아니야. 아니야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안 줄게. 알았어, 알았어. 거울. 그거 엄마 건데.
아니야.
누구 있어?
응.
거울 속에 누구 있어?
엄마.
민찬이 있지?
응.
<laughs> 그 엄마 약. 엄마 약?
응. 응.
알았어, 이거.
<laughs>
알았어, 찾아, 가져가, 가져가.
아니야.
거울 맘에 들어? 그 뭐야? <laughs> 그 입에 그렇게 바르는 거야? 엄마도 발라줘. 응. 고마워. 민찬이도 발라봐. 엄마 보고 해봐. 엄마 보고. 여기다 대고. <laughs> 엄마 그렇게 했어? 엄마 그렇게 입에 발랐어?
응.
<laughs> 잘 담는다. 응, 또 담아. 고마워. 우리 민찬이 정리 잘하네. 아이고, 잘한다. 어이구, 잘하네. 엄마 이거 내일 또 보여줄게.
응.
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아이고, 잘하네. 다 저도 넣자. 응, 응. 교통카드. 어제 우리 지하철 탔잖아. 그거 탈 때 그거 띡 하고 가는 거야. 응, 그게 필요해. 오잉. 엄마 봐봐.
자, 이자.